여러분 좋은 아침 또 이렇게 새롭게 만났습니다. 필승! 네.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오는데 이 버스 간판에 여러분 이렇게 좋은 문구가 있더라고요. 여러분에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Hi. 미국 사람들이 인사하잖아. Hi 이렇게 하잖아. 시작. Hi. Hi. 예, 근데 거기는 손은 그렇게 해놨는데 실제 글자는 HIGH. High, 높은, 높이. 예, 이게 발음은 똑같잖아. High. <laughs> 여러분 제 이 교육과정 또 저와의 만남 또 여러분 특별히 선택한 이 챗GPT AI 기초 이 과정을 통해서 한 단계 high 높아지기를 바랍니다. <laughs> 별로 이렇게 여기 항상 반응이 없어요. <laughs> 좋은 멘트를 하는데도. 자, 옆에 분들에게 여러분 이렇게 정말 거의 5일 동안 내 옆에 앉아줬잖아요. 뒤에도 앉아있고 앞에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5일 동안 아주 재미없는 강의, 예, 저 뭐 부족한 강의 들으냐 고생했어요. 뭐 이렇게 한마디 해주세요. 옆에 분들에게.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